안녕하세요. 오늘의 증시 특징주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상한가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동일스틸럭스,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회사 대선조선이 MASGA, 즉 해양안보 협력체 수혜 기대감으로 부각되며 거래대금 약 200억 원이 몰렸습니다. 다음은 삼현입니다. 국내 최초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 개발 완료 소식이 전해지면서 거래대금 4천억 원을 넘기며 상한가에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셀루메드, 의료기기와 바이오 관련주로 단기 수급이 집중되며 상한가에 안착했습니다. 거래대금은 약 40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이어서 장중 특징주입니다. 먼저 반도체와 CXL 테마입니다. 삼성전자가 마벨과의 협력 퀄 통과 소식, SK의 CXL 미국 관련 뉴스가 동시에 부각되며 반도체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원익홀딩스, 심텍, 하나마이크론, 티엘비가 큰 폭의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조선과 조선기자재 테마입니다. MASGA 수혜 기대감이 이어지면서 동일스틸럭스, 일승, 조선선재, 동방선기, 한국선재 등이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로봇 테마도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국내 최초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 개발 소식과 함께 노란봉투법 시행일 공포 이슈가 맞물리며 삼현, 원익홀딩스, 클로봇이 대표주로 꼽혔습니다. 이 밖에 증권주는 대주주 양도세 기준 10억 철회 기대감으로 상상인증권, 미래에셋증권이 상승했고 뉴로핏은 일본 의료센터의 아쿠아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해외 진출 본격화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또한 금강공업은 자회사의 선박 엔진 핵심 소재 수주 소식으로 인스코비는 온라인 스토어 구축 협약으로 각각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시간외 특징주입니다. 상승 종목으로는 윈팩이 어보브 반도체를 대상으로 한 100억 원 규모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소식에 급등했습니다. 로봇 테마는 노란봉투법 시행 공포 이슈가 이어지며 KNR 시스템, 클로봇, 아진엑스텍이 소폭 상승했습니다. 또한 AI 관련주 UDM텍과 크라우드웍스, 반도체주인 LB세미콘, 유니퀘스트, 코아시아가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이외에도 아이즈비전이 정보보호 인증 획득으로 상승했고 동방선기, 화인베스틸, 삼영엠텍, 일승 등 조선기자재주도 시간외 매수세가 이어졌습니다. 반면 하락 종목도 있었습니다. HJ중공업, SK오션플랜트, 힘스 등 조선 관련주가 노란봉투법 직격탄 우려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금강공업, 제이스코홀딩스, 금강철강 등 일부 철강주가 차익 매물에 밀리며 하락했습니다. 이외에도 올릭스는 특별관계자 지분 매도로 약세를 보였고 스팩 합병 상장 첫날인 오화 역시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오늘의 총평입니다. 시장은 반도체, 조선기자재, 로봇이 주도했습니다. 글로벌 협력과 정책 이슈가 동시에 작용하며 테마별 순환매가 활발했습니다. 시간외에서는 유상증자와 로봇, AI 일부 종목이 상승했지만 조선과 철강주는 차익 매물과 제도 리스크로 하락했습니다. 단기 매매 전략에서는 정책 발표, 글로벌 협력, 해외 진출 계약과 같은 팩트성 재료가 강하게 반영되고 있습니다. 테마별 대장주와 뉴스 기반 종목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특징주 브리핑이었습니다. 본 콘텐츠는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전달용입니다.